요새 얼음이 들은 텀블러를 끓는 물에 넣는 보냉 실험이 화제길래 보냉의 끝판왕으로 알려진 산테코 텀블러로 직접 실험을 해봤는데요. 우선 실험을 할 제품을 먼저 소개해드립니다. 산테코의 트로사에스라는 텀블러로 색상은 카본 블랙과 밀크 화이트가 있습니다.
텀블러는 역시 깔끔한 색상이 이쁘네요.
산테코 트로사의 특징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트로사는 이중 벽면의 진공 단열층으로 냉기와 온기를 오랫동안 유지시켜준다고 합니다. 보냉과 보온 모두 최대 12시간까지 유지된다고 합니다. 다음 특징은 텀블러 소재인데요. 고급 스테인리스 소재로 만들어진 내부는 환경 호르몬으로부터 안전하다는 인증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빨대 역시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소재입니다.
나의 위생뿐 아니라 환경까지 지킬 수 있으니 일석이조네요.
이제 그럼 본격적으로 실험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실험할 냄비에 물을 끓여두고 텀블러에 얼음을 담아주세요. 끓는 물에 얼음을 넣은 텀블러를 넣고 5분간 끓여보겠습니다.
과연 5분 뒤 얼음이 얼마나 남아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펄펄 끓는 물에 5분이나 텀블러를 넣어뒀는데 얼음이 거의 녹지 않았다니 정말 대박이군요.
이 정도 텀블러라면 내 아아를 믿고 맡길 수 있겠어?
이쯤 되니 혹시 그냥 실온에서도 잘 녹는 아이스크림도 가능할지 궁금해지는데요.
잠깐만, 내 메로나로 뭐 하는 거야?
얼음 테스트와 동일하게 메로나를 넣고 끓는 물에 5분간 넣어보겠습니다. 우와, 트로사 보냉 정말 대박이네요. 아이스크림도 거의 그대로입니다.
5 정도 녹은 건 신기하니까 봐줄게. 근데 보온은 따뜻한 거 좋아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래서 보온 테스트도 4시간 진행해봤습니다. 뜨거운 물의 테스트 시작 온도는 94.2도인데요. 과연 4시간 뒤에 보온이 얼마나 유지되었을지 확인해보겠습니다. 4시간 뒤에도 이전에 보여드렸던 온도표처럼 56.3도의 보온을 유지하고 있다니 정말 대단하군요.
이 정도면 홍차 한 잔 정도 마시기 딱 좋겠어.
지금까지 보냉 보온은 물론 위생까지 완벽한 산테코 트로사였습니다.